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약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산채품 음, 춘란을 가지고 어, 경매 영상을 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매 마감은 내일 아침 구월 십삼일 아침 여덟 시까지로 하겠습니다. 오천 원 이상 무한 반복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하는 택배비 오천 원 있다는 거 어, 숙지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괄 경매 응찰은 받지 않겠습니다. 자, 심사숙고해서 밭자리 가서 이렇게 다섯 세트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 정말 영상 잘 봐주시고 제가 설명 한번 최대한 잘해 볼 테니까 어, 경매 또 그 응찰하실 때도 심사숙고, 예, 그렇게 예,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일 번부터 어, 차근차근 이렇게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얘는 쭉 비슷합니다. 두 개체. 자, 뿌리 먼저 보시면 뿌리는 약간 데미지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근데 생강근을 어, 달고 왔기 때문에 예, 배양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입변도 되지만, 그리고 이제 목대가 살짝 가늘다는 거, 목대 가늘습니다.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목대는. 그런데 이제 가져온 이유는 이제 반이 이렇게 호피반처럼 들어 있습니다. 호피반처럼. 자, 이렇게. 자, 자, 이 정도 입장 넓이도 이 정도 됩니다. 좀 가까이 가서 대보면 반이 이렇게 보이죠? 자, 뒷면도 예, 반이 확실하게 같은 반이 있습니다. 자, 호피 반이라고 정확하게 말씀은 안 드리고 다음 신화 때 뭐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발색이 되는 과정인지도 잘 모르겠고, 일단은 이런 무늬가 있다는 거 어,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입변도 됩니다. 이렇게. 어, 자, 초상엽이, 아니, 떡잎이 잘 오가져 있어요. 음. 근데 약간 위쪽 데미지에 있다는 거 아시고, 또 두 번째 춘란, 일 번 두 번째 춘란입니다. 자, 역시 데미지 조금 있고요. 이렇게 입장에, 자, 이렇게 닭발뿌리입니다. 닭발뿌리. 닭발뿌리에 이제 생강근 그대로 달려왔고요. 자, 얘도 역시, 예, 반이 살짝 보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뒷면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뒷면도 반이 보입니다. 이렇게. 아, 역시 닭발뿌리이기 때문에 입변, 네, 입변도 이렇게 잘 오가져 있어요. 아, 떡잎이 잘 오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 예, 이 환엽변으로도 아주 좋죠. 근데 이제 아, 아, 입장 사이즈 한 이 정도 되고요. 입장 폭이 이 정도 됩니다. 자, 일 번, 음, 이렇게 해서, 어, 두 개체. 에, 그리고 이 번, 얘는 분명히, 예, 덮여 있지 않았고요. 어, 지금 녹이 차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녹이 있습니다. 분명히. 예, 이게 떡잎도 보시면 녹이 보이죠? 이렇게 역시, 예, 이렇게 뿌리도 이렇게 두 가닥 있고요. 예, 생강근. 자, 이렇게 색감을, 색감을 확실하게. 자, 이 정도 색감입니다. 이 정도 색감. 자, 이 정도 색감. 자, 아, 목대는 가늘어요. 역시 목대 한 이 정도 가늘고요. 자, 두 번째 춘란 역시 이렇게 생-, 뿌리 이렇게 됐고요. 아, 맑게 올라왔어요. 상당히 맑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두 뿌리 두 촉을, 어, 이렇게 한 세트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좀 맑게 올라왔어요. 아, 사이즈 이 정도, 이 정도. 예. 자, 두 번째, 음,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은 완전히 입변들이고요. 보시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약간의 반성도 보이고, 자, 사이즈. 그리고 제일 긴 잎장, 얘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역시, 자, 이렇게 좀 얇아요. 잎장은 얇은데 이 끝이 약간 환엽변에 좀 둥-, 이렇게 모가져 있잖아요. 어, 두 번째 이제 신화 나올 때, 아, 약간 지금 여기가, 음, 첫 번째 이렇게 이 촉이 무너진 것 같아요. 일대가 무너지고 다시 이제 얘를 올렸는데 좀 길죠. 좀 도장이 되긴 했는데 그런데도 이렇게 잘 생겼죠. 이렇게. 예, 잎장이 좀 얇은데도 이렇게 잘 서 있어요. 자, 얘도, 얘는 역시 이제 입변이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 <laughs> 예, 입변이 참 좋아 보여요. 이렇게. 자, 아, 이거, 예. 집기가. 자, 이렇게, 예, 환입변으로, 예, 잘. 그리고 목대 정도. 자, 어, 두 촉, 어, 설명해 드렸고요. 자, 세 번째 역시 이렇게, 예, 떡잎이 일엽에 잘 붙어 있고요. 이렇게 끝이, 음, 배불뜨기식으로 이렇게 싹 올라갔죠. 예. 그리고 이렇게, 예. 그리고 다음, 네, 역시, 예, 생강촉이고요. 아, 잎장은 좀 얇지만, 음, 보시면 이, 자, 자, 이 끝이 이제 이렇게 환엽변으로, 그리고 이제 짝변으로 이렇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변 네 촉, 예, 삼 번 입변 네 촉입니다. 삼 번 이렇게 멀리 삼 번 입변 네 촉. 음. 그리고 사 번은, 자, 사 번 첫 번째, 자, 뿌리 상태가 이렇습니다. 약간 직근, 예, 식으로 해서 내가 이제 약간 틀어져서 춘란 자체가 이제 ip장은 이렇게 데미지가 있지만 약간 틀어져서 올라왔어요. 나사변처럼. 네, 일대째인데 이렇게 틀어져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어, 이런 애들도 두화가 핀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온전한 ip장 한 장을 보면 어, 이렇게 자, 이 끝이 예, 좋죠. 둥그스름하니 좋아요. 자, 아, 이런 곳에서도 두화가 핀다는 거. 이렇게 틀어졌죠. 이렇게 일대째인데. 자, 그리고 두 번째, 예, 뿌리 상태가 이렇고요. 자, 얘 사이즈 이 정도, 이 정도 합니다. 그리고 앞에 얘도 사이즈 이 정도 되고요. 자, 얘는 살짝 이 끝에 뭐 색이 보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음, 얘도 어, 참고해 주시고요. 예, 응찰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이게 반으로 갈지 어떨지는 아직도 예, 잘 모르겠다는 거, 이거 확실하게. 예. 자, 전입장이 다 해서 이 끝으로 반이 살짝 있어요. 이렇게. 예. 자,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자, 이 번, 지금 여기까지 사 번이었고요. 사 번 도초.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역시 입변인데, 아, 목대가 굵고요. 목대가 이 정도 됩니다. 이거 사이즈 일 번, 오 번 첫 번째. 그 다음에 얘는 사이즈 한 이 정도 되고요. 얘 딱 보면 성깔 있게 생겼죠. 성깔 있게. 아, 이빨 화가 났어요, 아주. 그리고 ip장이 단단하고요. 자, 잘 오가져 있어요. 이제 환엽변은 아닌데 잘 오가져 있어요. 이렇게. 자, 얘도 역시 아주 자세가 좋아요. 자세가 이렇게 엄청 단단하고. 예. 자, 뿌리. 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주 튼실합니다. 뿌리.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예, 설명을 해봤습니다. 아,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 전번 남겨줄 테니까 문의하시고요. 어, 이렇게, 예, 음, 춘란 경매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